그냥 촉촉해지려고 발랐죠. 여러분이 한 가지 간과하고 있는 사실이 있습니다. 바세린 단독으로 좋아지긴 진짜 어려워요. 거의 힘들어요. 예를 들면 네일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의외로 단순합니다. 타투나 반영구, 지방성 폐렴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보고도 있어요. 오늘 영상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. 겉촉, 속바. 아니, 발음도 안 되네 이거. 겉속촉바. <laughs> 몇 주, 몇 달 동안 바세린 발랐는데 피부는 점점 푸석해지고 잔주름만 늘어납니다. 피부를 건조하지 않게 하고 보습막을 만들어준다고 해서 오히려 트러블만 생기고 모공이 막혀버렸죠. 도대체 진짜 문제는 뭘까요? 여러분이 한 가지 간과하고 있는 사실이 있습니다. 바세린을 잘못 바르면 피부는 회복이 아니라 더 망가질 수 있어요. 실제로 주변에서 보면 영상 보고 그대로 따라 했다가 피부가 뒤집어지신 분들 정말 많습니다. 처음엔 좋아지겠지 하고 시작하지만 시간이 지나도 잔주름만 더 도드라지고 피부는 더 건조해지고 푸석해지니까 점점 바세린 자체를 문제라고 오해하게 되는 거예요. 하지만 바세린이 여러분의 피부를 망치는 이유는 의외로 단순합니다. 많은 분들이 잘못 알고 있는 바세린, 왜 문제가 되는지, 어떻게 써야 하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알려드릴게요. 우리 마트 가면 겉만 번지르르한 사과 본 적 있죠? 너무 먹음직스러워 보여서 사가지고 왔는데 한 입 베어 물면 속은 푸석푸석하고 수분도 없고 맛도 없어요. 바세린도 딱 그래요. 겉은 반짝 매끄럽게 만들어주지만 속은 달라요. 피부 속 수분은 하나도 못 넣고 오히려 안에 있는 수분까지 못 나오게 막아버려서 속은 더 푸석푸석해질 수 있어요. 그냥 촉촉해지려고 발랐죠. 근데 왜 바르면 바를수록 속이 왜 더 건조할까요? 겉은 말짱한데 속은 간질간질한 그 느낌 한 번이라도 느끼셨다면 오늘 영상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. 많은 분들이 바세린을 보습제라고 오해하고 계세요. 바세린은 수분을 넣는 제품이 아니라 기존 수분이 날아가지 않게 덮어주는 occlusive, 즉 밀폐제입니다. 그래서 피부 속이 건조한 상태에서 바세린만 바르면 겉은 매끈해 보일 수 있어도 속은 더 마르고 특히 얇은 부위는 잔주름이 더 도드라질 수 있어요. 미국 피부과학학회도 이렇게 말합니다. occlusive는 흡습제와 함께 사용할 것. 흡습제가 뭐냐면 쉽게 얘기해서 수분을 머금고 수분을 끌어당기는 그런 성분을 말하는 겁니다. 그러니까 바세린을 제대로 쓰려면요, 첫 번째 히알루론산, 글리세린, 판테놀 같은 흡습제를 수분으로 먼저 채워주고, 두 번째 그 위에 수분크림이나 영양크림, 장벽크림을 바르고, 거기에 더해서 세 번째 바세린을 소량으로 덮어야 보습 효과가 생기는 겁니다. 샵에서도 자주 듣는 질문들이 있어요. 예를 들면 네일 쪽으로 말씀을 드리면 발 뒤꿈치에 바세린 많이들 바르시죠? 그래서 발 뒤꿈치에 바세린 발라도 돼요? 이렇게 물어보세요. 답은 네, 되긴 합니다.
되긴 해요. 피부가 두껍고 피지선이 없는 부위는 수분이 날아가지 않게 덮어주는 용도로는 효과적이에요. 단 보습제를 먼저 바르고 바세린은 그냥 코팅으로만 발라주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. 코팅 역할로만. 그럼 또 타투나 반영구 시술에는 어떨까요? 타투 직후에 샤워 시에 물이 안 닿게 잠깐 쓰는 용도로 바세린을 바르긴 해요. 하지만 회복을 위해서는 뭐 산소가 통과되거나 재생이 될 수 있는 비판텐 같은 연고를 써야 한다고 말씀을 드립니다. 피부 재생은 산소 공급도 같이 돼야 돼요. 반영구는 더 민감해요. 바세린 절대 사용하지 않아요. 색소 번짐 우려도 있고 밀폐가 되면 재생도 좀 지연될 뿐더러 염증 유발 위험까지 있거든요. 그래서 반영구할 때는 재생크림을 드립니다. 그걸 바르시라고 해요. 그런데 요즘 이런 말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. 영상도 많고. 바세린 하나만 발랐는데 주름이 펴졌어요. 피부가 좋아졌어요. 광이 나요. 제 생각엔 그런 분들은 이미 기초 보습이 잘 되어 있거나 다른 제품을 병행했을 가능성이 큽니다. 바세린 단독으로 좋아지긴 진짜 어려워요. 거의 힘들어요. 그리고 진짜 중요한 얘기 하나만 더요. 콧등, 코 주변 바르고 자는 습관 매일 반복되면요, 그게 축적이 돼가지고 기름 성분이 코로 흡입이 되거나 입으로 흡입이 되죠. 그러면 지방성 폐렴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보고도 있어요. 특히 천식이나 기관지가 약하신 분들은 더 조심하셔야 돼요. 입술이나 코 절대 안 됩니다. 바세린은 보습제가 아니라 뚜껑입니다. 예를 들어 제가 얼굴이 냄비라고 생각을 하고 내 얼굴에다가 물을 담고 뚜껑을 닫아야 되죠. 뚜껑이 바세린이에요. 그냥 뚜껑만 닫는다고 물이 생기진 않잖아요. 겉광만 챙기지 말고 속 보습부터 챙기자. 예전에 한 고객님이 계셨어요. 피부 관리를 하시는 분이 아니고 네일 쪽 관리를 하시는 분이었거든요. 바세린을 너무 좋아하셔가지고 눈가에 바세린을 아이크림처럼 바르고 또 이제 주름 있는 곳에 또 덕지덕지 바르시던 분이었어요. 바세린을 왜 바르시냐고 여쭤봤더니 안 건조해서 너무 좋다고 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고객님한테는 맞나 보다, 괜찮나 보다 하고 생각을 했죠. 근데 자주 오시던 분이시니까 지켜봤죠. 근데 점점 잔주름이 확 늘어나는 게 보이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안 되겠다 싶어서 제가 사용 중인 화장품 루틴을 여쭤보고 하나씩 정리를 좀 해드렸죠. 방식만 바꿨을 뿐인데 피부 결도 달라지고 밀착력이 확실히 달라졌다고 덕분이라고 좋아하셨던 기억이 나요. 저는 늘 고객님들한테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. 밥은 한 숟가락 줄여도 돼요. 화장품은 좀 좋은 성분으로 푹 발라야 돼요. 아, 그렇다고 또 푹 바른다고 얘기했다고 막 퍼바르라는 소리가 아니에요. 오해하지 마세요. 많이 말고 제대로 필요한 만큼 무너지지 않게 지켜준다는 겁니다. 아무리 예쁘게 화장한다고 색조를 발라도 기초가 허술하면 다 들뜨는 건 누구나 다 알아요. 그쵸?
그래서 저는 늘 피부도 어, 살아가는 인생도 기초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바세린 무조건 나쁘진 않아요. 근데 바르기 전에 꼭 한번 생각해 보셔야 돼요. 내 피부에 먼저 수분이 채워졌나? 내 피부가 건조하진 않은가? 아까 냄비를 비유해서 말씀드렸듯이 물을 안 담고 뚜껑만 닫으면 속은 마릅니다. 겉만 번들거리는 거예요. 그 우리가 음식 먹을 때 좋아하는 단어 겉바속촉. 근데 바세린 잘못 바르면 겉촉 속바. 아니, 발음도 안 되네 이거. 진짜 거꾸로 돼요. 겉은 미끌미끌하고 속은 바짝 말라가지고 바삭바삭하지. 그게 제일 무서운 조합이잖아요. 겉촉 속바. 그러니까 결국에는 피부는 속부터 살아있어야 겉이 예뻐 보입니다. 촉촉한 척 말고 진짜 속까지 건강한 피부. 그게 진짜 우리가 나이 들어도 원하는 거잖아요. 이게 오늘 제가 드리는 진짜 이야기예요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 겉속촉바. <laughs>